안녕하세요. 한조바디의 트레이너 한조 김동호입니다. 자, 오늘은요, 정말 좋은 시간을 가졌는데요. 제 옆에 계신 분 아마 처음 보셨을 겁니다. 오늘은 이제 운동하는 직장인 분들과 함께 정말 좋은 시간을 가졌어요. 그래서 운동을 같이 교류도 하고 운동을 직접 해보면서 땀도 흘리고 정말 좋은 시간을 가졌는데, 이 운동하는 직장인들 모임이라는 게 아무래도 혼자 운동을 하다 보면 지루하고 심심하다 보니까 금방 때려치는 경우도 허다한데요. 이런 모임을 통해서 전국 각지에서 같이 동기부여도 하고 정말 여러 운동도 즐기면서 정말 멋있게 사시는 분들과 오늘 함께하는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들 궁금해 하실 거예요. 제 옆에 계신 분은 운동하는 직장인의 그 클럽의 대표님이시죠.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운동하는 직장인 커뮤니티와 오프라인 동호회를 같이 운영하고 있는 에이티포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정말 한조쌤 정말 팬인데 이렇게 저희 운동하는 직장인 동호회원들과 이렇게 한조바디 짐에서 세미나를 같이 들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았고요. 네, 정말 유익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아, 네. 되게 아까 못하신다 했는데 너무 잘하셔가지고 제가 앞에 못해가지고 너무 걱정스럽습니다. 왜 한조 아직도 왜 진행을 못하냐 라는 소리를 들을 것 같긴 한데, 오늘 정말 그 통제도 잘 되고 이게 단합이 너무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세미나도 저희가 3시간 동안 진행을 했잖아요.
네.
네, 근데 정말 그 분위기도 좋았고 호응도 좋아가지고 저 또한 더 열심히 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 영상이 끝나면 저희가 다 같이 함께한 이 영상 화면이 나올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 이런 모임도 있구나, 나 혼자 운동하기 싫은데 이런 모임도 있기 때문에 나도 한번 신청해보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밑에 하단 댓글 고정에다가 이 운동하는 직장인들에 대한 모임 링크를 걸어 둘 테니까요.
네. 네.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 가입을 해주시고, 또 혹시 뭐 링크가 또 있나요?
페이스북도 있는데 요즘 이제 운동하는 직장인 네이버 카페를 좀 주로 운영을 하고 있어서요.
네.
네, 댓글에 있는 네이버 카페 주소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네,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셔서 한번 경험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좀 좋은 연이 돼서 좀 이런 기회를 저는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저야 너무 좋죠.
아, 저도 너무 좋았어요. 되게 재밌었습니다.
네. <laughs>
오늘 원래 한조바디짐이 남자 비율이 9, 그리고 9.5, 여자 비율이, 여성 회원님 비율이 0.5인데요.
네.
아, 좀 오늘 되게 풋풋한 시간을 가졌고요. 네, 너무 활기차가지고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영상이 뒤로 나가기 전에 한번 마무리 인사 멘트 하고 종료를 하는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 혹시 또 하실 말씀 있나요?
저희 운동하는 직장인 동호회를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이제 운동 혼자 하기 너무 지루하시잖아요. 이제 헬스도 혼자 하다 보면 너무 지루하고 파트너와 같이 있어야 되고, 저희 동호회에 들어오시면 헬스뿐만 아니라 매달 이제 다른 종목을 같이 운동을 해볼 수가 있고, 네, 좋은 경험이 되실 겁니다.
네. 그죠. 그쵸. 피트니스라는 종목이죠, 결국은.
네.
네. 네, 그 부분을 참고하시고 이걸 보고 계신 유저분들도 좋은 연을 만들어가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한조바디의 트레이너 김동호 한조였고요.
네, 운동하는 직장인 리더 에이티포였습니다.
감사합니다.